가자.
누가 먼저 할게?
먼저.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
마리? 세 마리?
아, 뭐야! 세 마리?
어, 세 마리. 세 마리? 오케이.
아, 세 마리?
나간다. 어, 한 마리?
어, 한 마리. 어.
한 마리.
<laughs>
와.
아. 누가 먼저 할래?
아, 오케이. 그러면 이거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다.
그래?
자, 또? 24살.
24? 야, 내가 전, 뭐야?
그 다음? 뭐야? 똑같은데?
24네? 야, 이거 무승부다, 이거. 한 번 더 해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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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.
예. 11살.
11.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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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한 살.
12.
한 살 차이.
<laughs> 한 살 차이. 그러면 시작. 오른쪽 할래, 왼쪽 할래?
나 이쪽에 넣을게, 이쪽에. 나 이쪽에 넣을게, 이쪽에.
어. 야, 하나.
하나, 둘, 셋,
한 두 개. 하나.
넷,
17, 18?
여덟?
뭐야! 20개?
어, 졌어.
아!
와, 23개?
어. 나 이 정도로 운이 있다고?
와, 많이 나왔네.
이제 막 먹어서 싸우면 돼.
일단, 오케이.
시작.
시작해.
먹어. 뭐야, 이거.
오케이. 일단 떨어져봐.
잠깐. 아, 잠깐, 이거 뭐야.
이건 뭐야? 야, 아무것도 없잖아, 이거.
야, 내가 다 먹었는데 이거 맞아?
아니, 혼자 다 먹었잖아.
근데 이거 랜덤이야. 어쩔 수 없어.
아니, 쓰레기 같은 건 너.
아, 이것도 있다? 어!
행운, 행운, 행운.
어!
그냥 이걸로 때린다, 그냥.
어!
어, 어, 미친. 어, 씨. 또 쫓아간다, 또 쫓아간다.
어!
아, 미친.
어!
죽음을 초월한 자.
목표를 포착했다.
어디 갔어?
예!
아, 뭐야? 뭘로 죽인 거야? 뭐 어디서 온 거야? 나 못 봤는데?
나 네 뒤에 있었어. <laughs>
아, 그래?
어, 에너지 좀 써가지고 바다 향이 날아가거든? 근데 불사의 토템이 나 살렸어.
응? 아, 먼저?
누가 먼저 할까? 아, 내가 먼저 할까?
응.
Nope.
어?
이거 멀리서 버튼 눌러야 이거 안 맞는다. 가까이에서?
아니 그거 어휴 진짜.
오케이. 나 치우?
나 회복도 나왔어, 회복.
이런 싸가지 없는.
<laughs> 뭐야, 바로 나왔어? 시작하면 이거 떼는 거다.
얘들아 합류해라 나에게.
예.
나에게로 와라.
시작. 어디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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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갑니다.
잘 가? <laughs> 잘 가?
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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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어. 어. 어, 나이스.
아니, 뭔?
밀면 맛있죠.
이제 나무 많이 잘한 사람이 이기는 거.
오케이.
<laughs> 어디가 얘?
어어. 됐어, 됐어.
끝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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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5마리?
뭔지를 아냐?
7마리.
7마리.
이야. 한 시간 넘었거든?
여기까지 할까 그냥?
그래.
오케이. 분량 충분히 나와.
분량 이미 충분히 나왔어.
아무도 안 좋아할 것 같은데?
우리 뻘짓이 이미 충분히 나왔어.
아니 진짜.